SNS에선 나만 바라보는 사랑꾼, 현실에선 분노로 나를 짓밟는 사람 누굴 믿어야 하죠? 처음엔 달콤했어요. 지친 나에게 초코 케이크를 건네던 따뜻한 손길, 매번 애정 가득한 선물과 댓글들. 그의 SNS엔 사랑꾼 남친, 우리 공주님이란 말도 부끄럽지 않았죠. 하지만 그가 변했어요. 아프다고 약속 취소해? 진통제 먹어? 걱정은커녕 분노를 던졌고 급기야 내 앞에서 휴대폰을 바닥에 내팽개쳤어요. 놀라 도망친 저에게 인스타엔 이런 글이 올라왔죠. 사랑해서 미안해. 나만큼 널 사랑할 사람 없을 거야. 그 글엔 수십 개의 우와 이런 남친 어디 없나요 댓글이 달렸고 전 현실이 무너지는 기분이었어요. 그래도 믿고 싶었어요. 그가 정말 날 사랑한다고. 하지만 며칠 뒤 친구를 통해 전해진 건 오빠가 레스토랑 상품권 줬어. 언니 위로해주래. 결국 알게 됐어요. 그가 사랑한 건 나를 아끼는 자기 모습. 그가 놓기 싫은 건 사랑이 아니라 사랑꾼인 자신이었던 걸. 이제는 안 속아요. 사랑은 연기나 선물이 아니라 아플 때 옆에 있어주는 사람이란 걸. 내 감정까지 존중해주는 사람을 만날 거예요. 나만 몰랐던 진짜 그 사람은 이제 영원히 내 과거에 남겨둘게요.